자, 아, 육 교시입니다. 자, 그러면은 페이지, 교과서 페이지 볼까요? 십, 음, 십삼 쪽입니다. 십삼 쪽. 그래서 먼저 우리가 육 교시에는 그 건강한 가족의 형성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결혼을 전제로 한 것이 사랑인데 과연 성숙한 사랑이란 무엇인가, 이 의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교과서 십삼 쪽이요. 건강한 가족의 형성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은 가족 안에서 태어나 가족의 사랑과 보살핌을 받으며 성장하고 성숙한 성인이 되며 대부분 결혼을 하여 새로운 가족을 형성한다. 자, 그러면은 가족은 커다랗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출생 가족과 생식 가족인데요. 출생 가족은 방위 가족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출생 가족은 출생하여 부모 밑에서 형제 자매와 같이 자라며 생활하는 가족입니다. 그리고 또한 가족은 생식 가족입니다. 다른 말로는 형성 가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장한 후 결혼하면서 새롭게 형성하여 부부가 되고 자녀를 낳아 기르며 생활하는 가족을 말합니다. 생식 가족은 자신이 선택과 의지에 의해 만들어지며 오래 지속된다는 점에서 출생 가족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 일 다시 이를 보겠습니다. 그 표요. 건강한 가족 형성의 중요성은 개인의 가족과 사회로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개인과 가족은요. 왜 가족 형성이 중요하냐면은 읽어보겠습니다. 건강한 가족 안에서 개인은 건강한 자아를 형성하고 성숙한 성인으로 성장할 수 있다. 건강한 가족의 구성원은 서로 원만하게 소통하고 애정을 나누며 정서적 안정을 이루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현대 사회에서 강조가 되는 가족의 그 기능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래서 많이 가족의 기능이 사회로 사회화되고 있는데 어, 산업사회의 가족은 전통사회에서 가졌던 여러 가지 기능이 사회화되어 이전보다 줄어든 기능을 수행하지만 현대사회에 이르러 본질적인 애정의 기능과 안식처로서의 기능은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정보사회에서 컴퓨터를 통한 의사소통으로 대면적 인간관계가 제한될 경우 가족은 정서적 유대감과 가족으로서의 정체감, 어, 애정, 지지받는 느낌 등의 정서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역할과 기능은 더욱 강조가 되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가족 형성의 중요성은 오늘날 더 현대사회에서 강조가 되는 그 가족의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가족 형성의 기반이 되는 것은 사랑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성숙한 사랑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페이지는 교과서는 십사 쪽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여러분들 각각 정의도 많이 내리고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한번 문장을 완성을 해볼까요? 사랑이란 문장을 한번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세 가지만 문장을 완성을 해보세요. 사랑이란 무엇이다. 사랑이란 무엇이다. 사랑이란 무엇이다. 노트에다가 세 가지만 한번 완성을 해보세요. 자, 교과서에서는요. 처음에 한번 볼까요? 사랑은 상대방을 좋아하고 아끼며 귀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아름답고 풍요롭게 만드는 요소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 그림 음, 일 다시 삼, 십사 쪽 그림 일 다시 삼을 한번 볼까요? 그래서 그 세계적인 학자 스턴버그는 사랑은 세 가지 요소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스턴버그의 사랑의 삼각형이다 라고 우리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턴버그는 사랑의 삼 요소를 세 가지 요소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밀감, 열정, 헌신 세 가지 요소로 어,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책을 한번 볼까요? 친밀감이라는 것은 매우 친하고 가깝게 느끼는 것.
그러니까 즉 두 사람이 서로에게 느끼는 정서적인 일체감입니다. 흔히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느끼는 따스한 느낌, 즉 두 사람이 가깝게 결합이 되어 있다는 특별한 감정의 체험입니다. 이것을 스턴버그는 친밀감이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열정입니다. 이거는 신체적인 매력이나 성적 욕구 등을 느끼는 건데요. 사랑하는 관계에서 나타나는 낭만적, 육체적 측면에서의 뜨거운 감정을 말합니다. 즉, 열정은 상대방으로부터 신체적 매력을 느끼거나 충동을 일으키게 하는 욕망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헌신입니다. 헌신은 사랑을 약속하고 사랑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인지적 속성으로 차가운 감정을 말합니다. 단기적 측면으로는 누구를 사랑하겠다는 약속이며 장기적 측면으로는 그 사랑을 유지하겠다는 책임감입니다. 그래서 스턴버그는 사랑의 삼 요소를 친밀감, 열정, 헌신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삼 요소를 꼭지점으로 하는 사랑의 삼각형에서 조합을 어, 한번 생각을 해볼 텐데요. 여기서 이 삼각형이 어느 한쪽으로 찌그러지거나 그런 것보다는 삼각형의 음, 세 요소가 많을수록, 그러니까 삼각형은 커지고 그리고 이 삼각형의 크기가 커질수록 사랑도 더 크고 깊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한 요소가 어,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친밀감, 열정, 헌신이 삼각형이 정삼각형을 이룰 때, 그리고 정삼각형의 크기가 클 때 그 사랑은 사랑이 더 크고 어, 깊어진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요. 음, 삼각형의 그 영역에서도 사람에 따라서는 크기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영역도 어, 그 균형이 차이가 나면 삼각형의 모양이 달라집니다. 근데 어, 균형 잡힌 삼각형, 즉 정삼각형을 나타날 때 성숙은 더 커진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성숙한 사랑을 정의를 하면은요, 상대방을 독립된 인격체로서 존중하고 서로의 감정과 욕구를 배려하며 책임감을 가지는 것.
서로의 성장과 발달을 돕고 상대방과 행복한 관계를 이룩하는 것이 성숙한 사랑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숙한 사랑일수록 서로의 성장과 발달을 돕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성숙한가 성숙하지 않는가를 보려면 가장 먼저 보는 것이 음, 얼마나 그 관계를 통해서 서로가 성장하고 있는가, 열매를 맺고 있는가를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지 않고 더 그 것이 그 열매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그 발달을 하는 것이 아니라 더 피폐해진다면은 그 사랑은 성숙한 사랑이 아니, 아니다라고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신이 누군가를 지금 사랑하고 있을 때 그 관계에서 내가 지금 얼마나 열매가 맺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내 개인이 얼마나 성장하고 있는지 발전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요. 아, 그러면은 어, 성숙한 사랑을 위해서 어, 이루기 위한 노력할 점이 무엇인가 살펴보겠습니다. 성숙한 사랑을 이루기 위한 노력은 네 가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신과 상대방이 선호하는 사랑의 방식을 구체적으로 파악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이야기하고 충분한 감정을 표현합니다. 또한 사랑의 방법이 다르더라도 어느 한쪽만이 옳거나 진실한 것이 아님을 받아들입니다. 무엇보다도 상대방의 이야기나 반응에 귀 기울이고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자. 그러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랑과 친밀감의 표현으로서 어, 성행동은 두 사람의 관계를 발전시키는데 도움을 주는 어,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 그래서요, 어, 서로에 대한 이해와 그런데 책임감이 부족한 상황에서 무절제한 혼전 성행위가 이루어진다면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반드시 사랑과 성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확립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개념이 성적 자기 결정권입니다. 자, 그러면은 교과서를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쪽입니다. 성적 자기 결정권이란 성적인 행동에 대해 스스로 판단하여 선택하고 행동할 권리입니다. 그러니까 즉 사랑과 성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확립하여 성적 자기 결정권을 가지고 신중하게 판단하고 책임있게 행동하며 상대방의 의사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은 성적 자기 결정권이란 그 밑에 교과서 십오 쪽에 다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어, 성적인 행동에 대해 스스로 판단하여 선택하고 행동할 권리고요. 그 밑에다가 적습니다. 자신의 신체에 대한 소유 및 권리뿐만 아니라 성행동에 대한 선택과 거부 등의 권리를 포함합니다. 그래서요, 어, 반드시 성적 자기 결정권을 가지고 우리가 올바른 가치관을 확립을 해서 성행동이 일어나야 여기에 따라서, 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책임감이 부족한 상황에서의 무절제한 그 성행동을, 어, 성행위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요, 음, 우리가 사랑에 빠지면은 사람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사랑에 빠지면은 어떠한 점이 달라질까요? 책에가 제시가 되고 있죠. 십오 페이지입니다. 사랑에 빠지면 첫 번째, 예뻐져요. 맞습니다. 외모가 달라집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여자는 예뻐 보이려고 하고요. 남자는 더욱 멋지게 보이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외모가 많이 예뻐집니다. 그리고 또 표정도 밝아지죠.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표정이 밝아지고 미소를 짓게 됩니다. 그리고 면역력은 향상이 됩니다. 밝은 표정과 미소는 면역 기능이 있는 T임파구 증가시키고요. 그리고 감마 인터페론을 분비하게 하여 새로운 면역세포를 생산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건강이 더욱 증진이 되죠. 사랑에 빠지면 더욱 건강한 육체를 가지려고 노력하고 상대방의 그 건강을 세심하게 배려합니다. 그리고 창의력이 향상이 됩니다. 사랑에 빠지면 상상력을 촉진하는 도파민 등의 분비가 증가하여 창의력과 발상 전환이 향상이 됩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이렇게 사랑에 빠지면은 이렇게 장점, 이렇게 좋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여러분들 사랑에 대한 잘못된 생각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음, 여러분들 선생님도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것은 사랑에 대한 잘못된 생각입니다. 첫 번째, 사랑만 있으면 된다? 진실한 사랑은 모든 것을 극복한다? 이것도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럼 두 번째, 진실한 사랑은 오직 한 사람하고만 가능하다? 또 세 번째, 진실한 사랑은 첫눈에 알아본다?
네 번째, 성적으로 잘 맞으면 사랑이 틀림없다. 다섯 번째, 사랑만 있으면 우리는 영원히 행복할 것이다. 등등 잘못된 그런 생각도 우리가 가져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은 육 교시는 여기까지 해서 어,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결국 어, 성숙한 사랑이 기반이 되면은 우리가 결혼을 하겠죠. 자, 그러면 행복한 결혼의 의미는 무엇인지, 결혼을 하기 위해서 뭐가 무엇이 준비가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행복한 결혼과 함께 어, 행복한 결혼을 위한 준비와 노력은 어떠한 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상 수업을 마치겠습니다.